볼게요. 이거 치환할 게 보여야 돼요. 치환할 게. 여기 마이너스 이십일로 묶으면은 삼 엑스 플러스 y지.
네.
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잖아. 얘가 뭐라 해? large a로 갖다 치환해주는 거지. 얘 large a로 치환해주면 어떻게 될까? 이 곱하기 large a 제곱 마이너스 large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렇게 나와버려. 이해 가 안 가? 어? 잠깐만. 이십일로 묶은 거죠? 다시 미안. 이 large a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large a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렇게 나왔지. Sorry. 얘는 일, 이고 얘가 십일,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이렇게 나오겠지. 영준아 이해 갔어?
네.
그러면 a 마이너스 십일 그 다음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인데 그러면 a 값, large a 값은 십일이나 또는 뭐가 나와야 돼?
이분 마이너스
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야 되는 거지. 근데 자연수 엑스와이라 그랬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 근데 여기는 삼 엑스 플러스 y가 자연수 나와야 되지. 왜? 자연수끼리 더한 거니까. 그럼 십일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?
십일.
십일 나와야 되지. 그럼 이 일 차 방정식인데 부정방정식을 풀라는 얘기지. 이런 거 이제 풀 때도 y는 십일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생각해서 x가 일일 때 y는 팔, x가 이일 때 y는 오, x가 삼일 때 y는 이, x가 사일 땐 얘는 없지. xy가 자연수니까. 용준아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답 몇 개?
세 개.